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비오는 날 파리의 재즈클럽을 체험하는 브이로그의 메이킹 필름입니다. 어떤 툴을 사용해서 이 영상을 제작했는지, 어떤 점이 만족스러웠고 또 어떤 부분이 아쉬웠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려 합니다. 그리고 본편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화면 상단에 있는 카드를 클릭하면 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전 메이킹 영상에서는 마이에딧이라는 AI 툴을 활용해 사운드와 영상을 제작하는 방법에 중점을 두고 소개했었는데요. 이번에도 사용된 툴 자체는 크게 다르지 않지만 좀 더 비교 중심의 시선으로 풀어보려 합니다. 특히 이번에는 마이에딧의 기능 중 조금 아쉬웠던 점을 짚어보면서 빙 이미지 크리에이터를 활용한 이미지 생성 후 그 이미지를 다시 마이에딧에서 비디오로 변환하는 결과를 비교해봤습니다. 비슷한 방식으로 만들었지만 결과는 꽤 흥미로운 차이를 보였습니다. 먼저 마이에딧으로만 이미지와 영상을 모두 제작한 경우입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정말 사실적인 퀄리티가 느껴졌고 배경과 조명, 카메라 무빙까지 꽤 자연스럽게 표현되었습니다. 정말 에이아이가 만든 영상이 맞나 싶을 정도로 실제 영상과 유사한 분위기를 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눈에 띄는 한 가지 단점은 비와 같은 물 표현에서 다소 이질감이 느껴진다는 점입니다. 특히 창밖으로 떨어지는 빗방울이라든지 젖은 길거리를 걷는 모습이 실제로 촬영된 것처럼 자연스럽진 않았습니다. 이 부분은 영상 제작자가 아니면 크게 느끼지 못할 수도 있지만 세 번째 인트로 영상에서 그 차이가 보다 확실하게 드러납니다. 방금 말씀드린 세 번째 인트로는 재즈클럽의 문을 여는 장면인데요. 처음에 손이 문 손잡이를 잡는 순간까지는 꽤 자연스럽습니다. 하지만 문을 여는 동작으로 이어지면서 손가락이 부자연스럽게 꺾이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사실 AI 영상 툴들은 한동안 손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한다는 평가를 많이 받아왔습니다. 예전엔 손가락 수가 이상하거나 움직임 자체가 전혀 맞지 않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서 이런 기술들이 빠르게 발전하면서 움직이지 않는 상태에서의 손은 꽤 자연스럽게 묘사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움직임이 더해지는 순간, 특히 사물과의 상호작용에서는 부자연스러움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쉬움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두 번째 인트로, 즉 비오는 날 계단을 올라가는 장면. 정말 인상 깊을 정도로 구현이 잘 되었습니다. 캐릭터의 움직임, 발걸음 속도, 그리고 벽면을 타고 흐르는 빗물의 흔적, 실내로 들어가기 전의 공기감까지 마치 우리가 그 공간에 직접 있는 것 같은 몰입감을 줍니다. 그만큼 마이에딧이 정적이고 간단한 동작을 표현할 때는 탁월한 퀄리티를 보여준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 인트로인 걷는 장면의 디테일을 조금 더 보완할 수 없을까 고민하다가 빙 이미지 크리에이터와 함께 활용해 보기로 했습니다. 원하는 분위기의 텍스트로 묘사해서 고해상도 이미지를 생성한 뒤 그 이미지를 마이에딧에서 비디오로 전환해봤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한 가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빙 이미지에서 생성한 이미지가 의외로 마이에딧처럼 사실적으로 표현되지 않는 경우가 있었고 전반적인 분위기 연결에서도 살짝 어긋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전반적인 tone and mood를 유지하기 위해 마이에딧에서 직접 생성한 영상 클립을 사용하는 쪽을 선택했습니다. 이번 메이킹 필름을 통해 AI 기반 영상 제작 도구들이 얼마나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지, 또 어떤 점에서 여전히 보완이 필요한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툴마다 강점과 단점이 명확한 만큼 목적과 표현하고자 하는 바에 따라 적절한 도구를 조합하는 것이 관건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실험과 테스트를 통해 더 정교한 영상을 제작해 나갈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